안녕하세요. 최강희의 건강한 채식부엌입니다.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백태라고도 하고 노란콩 혹은 메주를 만들 때 쓰는 콩이기 때문에 메주콩이라고도 불리는 이 콩을 가지고 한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콩전, 콩부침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밀가루 없이 건강하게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먼저 메주콩 한 컵이에요. 이 메주콩을 깨끗이 씻으셔서 밤새 불려 놓았는데요. 메주콩만 쓰면 부칠 때 좀 부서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현미찹쌀 반 컵이에요. 깨끗이 씻으셔서 콩과 같이 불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이 메주콩을 삶아 주셔야 되는데요. 불에 올리시고 뚜껑도 닫으시고요. 제가 쓰는 전기 스토브 탑에서 거품이 이렇게 생기고 살짝 끓으려고 할 때 불을 끄시고요. 뜨거운 불에서도 옮기시고 뚜껑을 닫으시고 이것이 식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정말 고소한 콩물도 만드실 수 있고 다른 콩 요리에 아주 고소한 콩을 맛보실 수 있어요. 이제 이것이 식을 때까지 좀 기다려 볼게요. 삶아진 콩은 몇 시간 실온에 두어서 식혀 놓았습니다. 이제 이 콩을 체에 받쳐서 물은 좀 빼주시고요. 이 물을 콩을 갈을 때 쓸 거거든요. 원하시는 분들은 좀 씻으시면서 이렇게 좀 껍질을 벗기셔도 괜찮겠습니다. 하이스피드 갖고 계신 분은 껍질채 갈아주셔도 괜찮아요. 껍질도 좀 벗기고 씻어 놓은 콩은 체에 받치셔서 물을 좀 빼주시고요. 불려 놓았던 현미 찹쌀을 이제 좀 갈아 주셔야 되는데요. 체에 물은 좀 빼주시고요. 여기에 불린 찹쌀 넣어주시고요. 콩 삶았던 물 한 컵 부으셔서 되도록이면 아주 곱게 갈아주시면 됩니다. 현미 찹쌀이 잘 갈아졌을 때 이제 삶아서 물기를 빼놓은 콩 다 넣으시고요. 콩은 너무 곱게 갈지 않으셔도 돼요. 원하시는 상태에서 믹서기를 꺼주시면 되겠습니다. 적당한 그릇에 옮기시고요. 소금으로 간 해주시는데요. 저는 2분의 1 작은술 넣습니다. 간은 원하시는 만큼 조정하시면 되겠어요. 알몬드 가루예요. 반 컵 넣어줄게요. 골고루 잘 섞어 주셔야 되겠죠.
좀 질다 싶으시면 아몬드 가루로 농도를 조정하시면 되겠어요. 팬을 달구신 다음 발연점이 높은 아보카도 오일을 쓸게요. 조금만 두르시고 원하시는 사이즈로 한 수저씩 올리시고, 이것은 선택사항인데요. 너무 전이 하얗기 때문에 포인트를 좀 주기 위해서 쑥갓 잎을 좀 준비를 했어요. 전 위에 올리시고 피망 잘게 자른 건데요. 이것도 양쪽에 올려주시면 아주 이쁜 전이 완성이 되겠죠. 이 과정에서는 불을 좀 낮추고 하시는 게 좋겠죠. 한번 뒤집어 볼까요? 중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채식하시는 분들이 단백질을 섭취하기 위해서 많이들 드시는 이 콩을 가지고 고소하고 맛도 좋은 영양가가 많은 콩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. 다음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